네, 이곳은 영종도에 있는 선사공원이에요. 기역니은 아리네. 조경을 좀 했네, 여기를. 딱 하고 이렇게 선사공원이 있네요. 오, 좋아요, 좋아. 사실은 이 선사공원 보러 온 게 아니고요. 여기 오면은 아주 특별한 조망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어요. 여기고요. 아, 여기서 보면은 딱 보인다고 하는데 진짜네? 오, 진짜로 딱 보여요. 저 멀리 보이시는데 좀 확대해 가지고요 보여드릴 텐데, 저 끝에 보이는 건물 있잖아요. 저 건물이 저기 없어요. 없어. 없는데 보여요, 보여. <laughs> 어이구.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은 인천에 있는 건물이래요. 여기는 영종도잖아요. 영종도고요. 바다 건너 인천에 있는 건데 그게 여기서 이렇게 보이네요. 와, 이게 착시현상이라고 하는데, 야, 진짜로 그러네. 일 킬로미터 내려왔는데 아직까지 보이거든요. <laughs> 진짜 신기하네. 어, 바다 건너 저 멀리 보이는 건물이 어떻게 아까 거기서는 그렇게 보이죠? 진짜 착시네. 여기 바다의 수증기가 렌즈 역할을 해줘가지고요. 저 건물만 당겨가지고 저 위쪽에서, 저 위쪽에서 건물이 보이게 그렇게 자연현상을 만들어준다고 하네요. 자연적인 착시현상이죠. 이야, 정말 재밌네. <laughs> 재밌어요, 재밌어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